너무 위험한 발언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아, 매일 일일 일 팩을 하기 때문에 거울 없어도 됩니다.
네. 아,
예, 파티를 앞두고 빠른 시간 내에 빠른 효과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프로유 티비를 시청하시는 당신은 프로 에스테티션 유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화장품 개발팀장 연구원입니다.
자, 연구원님, 오늘 프로유 티비 최초로 게스트를 모셔볼 건데요.
네. 과연 누구실까요?
저는 그분을 매일 봐요. 예.
어, 누구죠? <laughs>
<laughs> 바로 프로유 화장품 대표님이십니다. 어우, 대표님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와주셨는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프로유 화장품 대표 유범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우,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대표님을 모신 이유가 이 사십, 오십 대 중년 피부를 어떻게 하면 잘 관리를 할 수 있을까?
네.
음,
그걸 좀 이야기해 보려고 이렇게 모셨는데요. 근데 제가 실례가 되지 않으면 연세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네, 여기 육십일 년 소띠입니다.
어...
어, 육십일 소띠요?
네.
아, 진짜 대표님께서 이렇게 옆에서 보는데 정말 그렇게 안 보이고 꼭 보톡스나 막 이렇게 시술 같은 거 막 이런 거 하신 것 같은데요?
그걸 너무 위험한 발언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
아유, 감사합니다.
평소에 대표님은 어떻게 피부 관리 하시는지 그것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사실 시술은 뭐 특별히 한 건 없고 오로지 프로유 화장품만으로 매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나이가 들면 피부가 급격히 이렇게 건조해지고 피부가 당기면서 주름이 생기는 느낌이 나는데요. 예, 특히 사십 대 때는 몰랐는데 이게 오십 대 접어드니까 아, 이게 주름이 생기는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건조함 어떻게 하면 잘 관리할 수 있는지 그 제품을 알아봐야 될 텐데요. 자, 한번 다 같이 외쳐봐야겠죠?
네.
프로유 카티아 나와라! 자, 그러면 대표님, 그 첫 번째 관리 비법이 뭔가요?
소개시켜드릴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아, 오, 프로유 원위크 시트마스크 총 여섯 가지 피부관리 프로그램이 들어간 이 제품이잖아요.
아, 이 제품을 하루에 한 번씩 일일 일 팩 하는 것이 제 첫 번째 비법입니다.
음, 여섯 가지 종류의 팩이 들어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이렇게 아하에서 각질 관리를 하고요. 두 번째는 그린 티, 피부 진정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콜라겐인데 피부 탄력에 도움을 주고요. 네 번째는 비타민, 이게 이제 활력 관리에 도움을 주거든요. 다섯 번째는 블루베리, 이게 리프팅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라이스 브란인데 brightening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가지의 팩을 이용해 가지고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또 우리가 붙여보고 또 자세하게 이야기를 나눠봐야겠죠?
에, 피부 탄력과 주름에 좋은 콜라겐 마스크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어, 대표님은 콜라겐.
네.
네, 그럼 저는 어, 리프팅에 좋은 블루베리를 한번 붙여볼게요.
음, 그러면 저는 이제 남아있는 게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는 그린 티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저는 이거 딱 열었는데 뭔가 이 풀냄새, 그게 확 나는데요.
어.
그 유프로님 거는 좀 약간 그 보랏빛이 또 좀 도는 것 같아요. 각 시트마다 조금씩 색깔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이 거울을 대표님한테 좀 드리면 쉽게 붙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매일 일일 일 팩을 하기 때문에 거울 없어도 됩니다.
네. 아, 고수의 그,
어.
이렇게 잘 밀착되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간 쪽은 이렇게 좀 눌러서 잘 밀착될 수 있게.
네.
네. 밤에만 붙이다가 낮에 붙여보니까 더 좋은 것 같으네요.
저는 이렇게 대표님하고 같이 붙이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대표님께서는 이 프로유 화장품을 어떻게 설립하셨는지 그 히스토리가 굉장히 궁금한데요.
네, 천구백팔십오 년도로 기억하는데요. 아르바이트로 화장품 관련 업무를 하게 된 것이 또 계기가 돼서 졸업하고도 같은 회사에서 줄곧 화장품을 유럽에서 수입하고 판매하는 그런 업무를 창업하기 전까지 쭉 해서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프로유 화장품은 제조업체란 말이죠. 네. 이 제조업까지 하게 되신 계기가 있을까요?
화장품을 수입하는 그런 업무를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근데 그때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런 것을 꼭 수입을 해야 될까?
음.
우리는 좀 더 이런 제-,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없을까? 세계적인 그런 제품을 만들고 싶어서 제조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박수 한번.
어, 박수 한번. 어. 그리고 또 우리 많은 분들이 프로유 화장품의 이 프로유가 무슨 뜻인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 프로유가 대체 무슨 뜻이죠?
음.
이 제품을 사용하는 당신은 진정한 프로다. 그래서 프로유 화장품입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시트 마스크를 붙이고 인터뷰를 해봤는데 어, 지금 너무 좋은데요?
네네네.
촉촉하고.
그죠. 이 시트 마스크는 또 붙이는 시간이 또 중요하거든요.
네.
한 이십 분 정도 붙였다가 떼어내 주시면 되는데요. 네, 우리가 그 기다리는 동안 또 해줘야 될 게 있죠?
프로유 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이십 분이 지났는데 한번 시트 마스크를 떼보겠습니다.
네.
오.
대표님도 그렇고 유프로님도 그렇고 얼굴에서 광채가 납니다.
어. 어, 이 시트 마스크 괜히 일 일 팩 하는 게 아니네요.
어우, 네. 근데 낮에 하니까 더 좋은데 앞으로는 일일 이 팩 해야 되겠네요. <laughs>
자, 이 다음에 두 번째 비결이 궁금합니다, 대표님.
네, 두 번째 추천해드릴 제품은 앰플 제품입니다. 프로유 비타 화이트 플루이드 컨센트레이트.
추천해 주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나이가 들면 피부톤이 어두워지는, 또 이것이 또 아주 고민이죠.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해 보니까 피부 개선이 많이 되더라고요. 프로유 제품은 전문 에스테틱 제품이기 때문에 앰플에 아주 강점이 있습니다.
어, 맞아요. 진짜 이 앰플은 에스테틱의 상징과 같은 제품이죠.
네.
이걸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좀 자세히 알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일곱 개의 vial이 들어가 있고 여기 세이프 캡과 오프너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오프너고 이게 이제 세이프 캡이거든요. 오픈 캡을 여기다 이렇게 끼워 주십니다. 이렇게 끼워 주신 후 안전하게 탁. 네, 이렇게 깔끔하게 오픈이 되었죠.
오.
그 다음에는 세이프 캡을 꽂아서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어. 이렇게 꽂으셔서 유리 파편을 걸러주는 필터가 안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스포이드 형식으로 여기를 눌러주시면 이제 액이 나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오,
사용해보지 않으면 프로유가 아니죠. 한번 직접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대표님께서 지금 한 통을 다 사용하셨습니다. <laughs> 오, 듬뿍듬뿍.
이 앰플에 영양이 아주 또 특별하게 들어가 있다면서요?
요 작은 앰플 한 병에 영양크림 한 병을 만들 수 있는 영양이 고농축으로 들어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게 노화가 진행될 때 보습 성분과 영양 성분이 듬뿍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을 발라주시면 되게 좋고요. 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 C나 비 파이브, 비 쓰리, 또 E 등의 그 다양한 비타민이 들어가 있어서 우리 이제 피부를 밝게 하고 영양분을 주는데 아주 좋습니다.
오, 굉장히 다양한 비타민들이 여기 들어가 있는데요. 그리고 또 대표님, 요거를 하루에 어떻게 쓰시는지 그런 팁이 좀 궁금한데요.
음.
예.
네, 보통 아, 이 제품은 하루에 저녁에 한 번 사용하는 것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반병, 저녁에 반병 이렇게 하루에 두 번 나눠 사용하니까 아주 좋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이 앰플 제품은 유럽에서 최초로 개발됐는데 여성분들이 파티를 앞두고 빠른 시간 내에 빠른 효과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어, 이거 진짜 대단한 앰플이네요. 그러면 이 앰플, 어, 민감성 피부가 사용해도 괜찮은 건가요?
오, 네, 그럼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부 자극성 테스트도 진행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요. 민감하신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두 번째 비법까지 알아봤는데요. 세 번째 비법, 뭔지 정말 궁금한데요.
네, 세 번째 비법은 영양크림입니다. 프로유에스 화이트 비타 알비크림, 바로 이 제품입니다.
어우, 저희 베스트셀러 크림이잖아요.
맞아요.
예.
특히 크림의 부드러움과 촉촉함이 좋고 용량이 백 그램이기 때문에 넉넉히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진짜 이렇게 보니까 <laughs> 가득 차에 있는데요. <laughs> 대표님 한번 평소에 쓰시는 느낌으로 한번 써주세요.
네네.
아, 여기서 중요한 것이
네.
네.
이렇게 듬뿍
네.
진짜
이 정도 양, 네.
어.
또 이렇게 부위별로 찍어주신 다음에 하루에 두 번 이렇게 발라주시는 것인데요.
음, 또 한번.
이마부터 네, 미간, 팔자주름 부위, 턱 부위, 그 다음에 목 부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피부가 밑으로 처지거든요. 주름이 생기면서.
네.
그러니까 밑에서 위로, 네, 눈가 둥글게, 음, 안에서 바깥으로, 미간 쪽 아래에서 위로, 팔자주름, 음, 목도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일 분 정도 마사지 하는 것처럼 이렇게 발라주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
오, 저 진짜 크림 하면 그냥 발라가지고 흡수시키면 되는 줄 알았는데 이런 마사지법까지 있는 거 너무 꿀팁인데요.
네.
그리고 연구원님, 이렇게 알비 크림인데 요 알비가 무슨 뜻이죠?
네네네. 네, 여기에 이 알비라는 거는 그 라이스 브란의 약자인데요. 쌀개에서 추출한 그 성분이거든요. 피부를 밝게 해주고 또 부드럽게 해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미백 기능성으로도 유명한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도 들어있다면서요?
어, 네, 맞아요. 피부 트러블도 이제 줄여주고 또 판테놀과 같이 사용하게 되면은 피부 장벽도 강화시키거든요. 피부가 정말 더 건강해지고 촉촉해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우리가 마지막으로 그
네.
네.
비결이 있으시다고 하는데요.
네, 네. 네 번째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바로 선크림입니다. 프로유비타 화이트 선 프로텍션 크림, 바로 이 제품입니다. 예, 여러분들 주름에 가장 나쁜 것이 바로 자외선인 거 잘 아시죠? 외출하시기 전에 반드시 선크림을 발라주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선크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너무 조금 바르지 마시고 넉넉하게 발라주셔야지 우리가 자외선 차단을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음.
유기자외선 차단제와 무기자외선 차단제가 적절하게 이제 배합돼 가지고 사용감은 좋으면서 또 백탁은 심하지 않게 네, 그렇게 개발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음. 이렇게 또 선크림 했었을 때 이렇게 손을 비벼가지고 이 피부 열로 지그시 눌러주면 또 피부에 자연스럽게 또 이렇게
음.
어, 그렇습니까?
흡착이 되죠. 어, 이거 대표님 모르셨어요?
처음 알았는데.
<laughs> 자, 그리고 대표님 이 제품이 또 동남아시아에서 그렇게 인기라고요?
<laughs> 네, 그 태국에서는 물광 크림으로 또 아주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예요. 지금 우리 피부가
번쩍번쩍하죠?
번쩍번쩍하죠.
<laughs>
뭐 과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굉장히 피부가 건강하게 보이는, 예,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맞아. 자연스럽고 건강해 보여. 여기에는 이제 히알루론산과 리피디움 피엠비라는 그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요걸 발라주시면은 피부가 코팅돼서 이제 피부를 보호하고 수분 증발을 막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오, 진짜 뭐 특수 기능이 있는 좋은 보습 성분이네요.
네, 맞아요.
예, 예. 자, 이렇게 대표님을 모시고 어, 사십, 오십 대 피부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음,
자, 대표님 이렇게 프로유 티비에 출연하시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프로유 티비가 여러분들께 꼭 필요한 그런 방송이 되도록 저희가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대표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프로유 티비가 날로 날로 번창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그리고
예.
감사합니다.
번창해야 합니다. <laughs>
<laughs> 자, 평생관리, 피부관리, 프로유 화장품이 항상 여러분 피부관리 함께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만나요.
또 만나요.